미국의 저명한 베스트셀러 저자인 조이스 마이어라는 사람이 포스팅 중에 어마어마한 반응을 불러온 한 문장에 있었습니다. God is not mad at you. 하나님 당신에게 화가 나 있지 않으십니다. 수많은 사람의 댓글이 달리는 거예요. 얼마나 그 말 속에서 치유가 되었는지, 회복이 되었는지, 무슨 근거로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? 이사야서 오십삼 장을 보십시오. 그분은 맹세하셨습니다. 나는 이제 아벨의 피를 존중하지 않겠다. 예수의 피를 존중하겠다. 그리고 예수의 피에 의해서 맹세한다. 나는 너에게 화가 나 있지 않다. 너에게 가질 모든 진노를 예수가 다 마셔버렸다. 우리는 강력한 수치의 문화, 완벽주의의 문화 안에서 성장했습니다. 하나님 우리의 문화적 백그라운드를 아십니다. 수치의 문화, 완벽하지 않으면 거절당할 거라는 암시입니다. 완벽주의 문화, 베스트를 다해도 그 안에 있는 부족분 때문에 책망을 받는 문화입니다. 우리는 그러한 대기 속에 숨쉬고 있어요. 근데 하나님이 대뜸 난 너에게 화나지 않았어 라고 하면 듣긴 좋아요. 하지만 그 위에 올라서진 못해요. 우리의 신앙 여정은 계속되는 우리의 죄를 인식하는 여정일 거예요. 수치와 두려움이 찾아올 수 있어요. 주님은 그 속에서 내가 맹세해. 나는 너의 심판관이 아니야. 너의 의사야. 나는 네 편에서 죄를 향해 싸울 거야. 예수께서 그 몸을 찢으며 모든 진노의 잔을 마시는 것으로 이 맹세에 인을 치셨어요. 주님은 우리가 그 맹세를, 예수의 피를 존중하기 원하세요.